그럼 단어부터 보시면, 자, 먼저 经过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经过. 자, 이 经过라는 단어는 이제 어떤 의미냐? 한자 그대로 사용을 해요. 한자 그대로. 그래서 经过 하면 이제 경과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경과하다. 그 다음 거치다 라는 뜻이에요. 거치다. 그러니까 어떤 뭐 경로, 가는 길에 거치다, 뭐 들렸다, 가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는 단어입니다. 물론 경과하다라는 말은 이제 시간이 경과하다라고도 사용을 해요. 그 시간에 관련된 단어고, 오늘 나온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경과하다라는 뜻보다는 거치다라는 뜻의 의미로 사용을 했어요. 자, 그 다음 시앙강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요 시앙강은 지명이에요. 지명. 시앙강은 어느 지역이냐? 홍콩을 시앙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홍콩, 홍콩. 홍콩을 시앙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내용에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我回来的时候. 제가 回来는 뭐 돌아오다라는 의미였고, 자, 什么什么的时候라는 단어, 요 표현이죠. 단어라기보다는 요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요 세 글자가 붙어서 사용을 하는데, 뭐뭐 할 때라는 표현이에요. 뭐뭐 할 때. 혹시나 앞에서 못 들으셨던 분들은 굉장히 자주 사용을 하는 표현이고 굉장히 기억하기도 뭐 이렇게 어렵진 않은 표현이에요. 네, 요런 거 잘 기억을 해두시길 바랄게요. 뭐뭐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겠죠. 뭐 밥 먹을 때, 아니면 뭐 집에 갈 때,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我回来的时候 라면 제가 돌아올 때 라는 뜻이 되겠죠. 돌아올 때.
经过香港. 자, 아까 经过라는 단어는 이제 경과하다, 거치다라는 뜻이었지만 여기서 이제 거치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香港, 홍콩, 홍콩을 거쳐서 라는 의미가 되지만 이제 그 말고 이제 뭐 보통 우리가 운송수단을 타고 이동을 할 때 어딘가 잠깐 들릴 때 경유라는 표현을 쓰죠. 경유. 그래서 홍콩을 경유해서 혹은 뭐 홍콩을 거쳐서 라고 해도 뭐 사용하는데 이상은 없겠죠. 네. 홍콩을 경유해서 홍콩을 거쳐서 到小赵家. 자, 小赵라는 건 여기서 이제 사람이에요. 사람 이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小赵. 자, 보통 이 赵가 이제 사람 성인데 앞에 이 小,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 들어보셨죠. 뭐 大哥, 그 다음에 뭐 앞에 小 같은 경우는 이제 大哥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나보다 나이가 많거나 아니면 큰 좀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앞에 大를 붙이고 자기가 보다 이제 나이가 좀 어린 사람 앞에는 小를 붙여요. 약간 애칭처럼. 그래서 小赵라는 거는 이제 赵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赵가 성이고 이제 책에는 그냥 小赵라고 해놨더라고요. 꼭 小赵가 사람 이름인 것처럼. 보통 小란 단어는 사람 성에 사용을 하질 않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짜오네 집이겠죠. 짜오네. 짜오네 집. 여기서 그래서 小赵家라는 거는 짜오네 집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小赵네 집에, 짜오네 집에 去看了看 갔단 얘기죠. 뭐하러? 看了看 보러 갔는데 이제 중첩을 썼죠. 看을 중첩을 했어요. 看看 보다, 뭐 잠깐 보다, 뭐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도의 의미, 동사 중첩. 동사 중첩은 시도의 의미, 그리고 동작이 가벼움. 말 그대로 가볍게 그냥 잠깐 보러 갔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짜오네 집에 잠시 혹은 뭐 잠깐 보러 갔었습니다. 아, 업자 같다. 갔었습니다. 라는 뜻이 돼요. 到小赵家去看了看. 짜오네의 집에 잠깐 보러 갔었습니다. 짜오를 보러 갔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我回来的时候 제가 돌아올 때 经过香港 홍콩을 경유해서 到小赵家去看了看 짜오네 집에 잠깐 보러 갔었습니다. 짜오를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본적인 문장들이고, 뭐 단어 같은 경우는 经过라는 단어, 요거는 뭐 그렇게 자주 사용을 하는 사용 빈도가 높은 단어는 아니지만 이 经过라는 단어를 구성하고 있는 단어들이 좀 자주 나오는 단어들이라 뭐 기억하기 쉬우실 거예요. 이 经过 같은 경우는 경과하다, 거치다. 이 문장에서 이제 경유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을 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什么什么的时候 뭐뭐 할 때 라는 표현, 요것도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돌아올 때 홍콩을 경유해서 라는 뜻의 문장. 我回来的时候经过香港。我回来的时候经过香港。我回来的时候经过香港。
그 다음 짜오네의 집에 잠깐 보러 갔었습니다. 到小赵家去看了看。到小赵家去看了看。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